안녕하세요. 스타라이트의 엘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영상 전에 공지사항 하나 드리면 전 오늘 밤 12시 전후로 커뮤니티를 통해 공지를 할 테니까요. 평소 저의 매매 상황을 참고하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제 증시는 하락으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장 초반에는 좋게 상승하려는 싶은 움직임이 좀 보였는데요. 결국 상승분을 반납을 하고 보합권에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어제 중요했던 ISM 서비스업 PMI가 발표가 됐는데 다행히 예상치를 상회했습니다. 신규 주문이 많이 늘어난 것은 좋았는데 이 서비스 PMI에서도 고용지수는 예상치를 약간 하회하면서 시장은 오늘 있을 고용보고서에 대한 불안한 심리가 좀 퍼지면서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정부에서 발표하는 일자리 집계 방식과 민간에서 발표하는 일자리 집계 방식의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수치 차이가 있을 수 있고요. 이번 고용보고서 발표에 있어서 좀 긍정적으로 볼 만한 요소는요. 지금 경제나 고용시장이 둔화할 뿐이지 뭔가 치명적으로 망가져가고 있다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최근에 이민자들의 유입이 크게 감소하고 있기 때문에 고용시장의 공급 증가가 둔화될 수 있고 이에 대한 영향으로 실업률이 안정을 보일 것이라는 골드만삭스의 의견이 있었습니다. 이번 주 증시 분위기가 굉장히 오락가락하는 모습을 보였잖아요. 큰 폭락장도 있었고 그래서 저는 어느 정도 좀 선반영이 들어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번 주 고용주간이었고 다음 주는 CPI가 발표되는 물가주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임금 인플레가 많이 꺾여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기대 심리로 시장이 회복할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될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장후에는 실적을 발표한 브로드컴이 이번 분기 실적을 좋게 나왔는데요. 다음 분기 매출 가이던스를 아주 미미하게 하회하는 수치를 내놨습니다. 이 가이던스에 실망을 하고 시장은 살벌하게 브로드컴의 주가를 빼버렸는데 뭔가 좀 지난 엔비디아의 실적하고 얼추 비슷한 분위기가 보여졌었고요. 그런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브로드컴의 실적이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일단 다음 분기 전체 매출 가이던스는 기대치에 못 미쳤지만 AI 기대 매출은 기존 110억 달러에서 120억 달러로 상향을 했고요. 기업의 전체적인 성장률 역시 엔비디아만큼이나 좋았기 때문에 이번 실적을 이렇게까지 안 좋게 볼 필요가 있나 싶습니다. 엔비디아가 좋은 실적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힘이 빠지고 있는지 보면 지금 많은 경제 데이터들이 나왔잖아요. 지금까지 대체적으로 나쁘진 않았어요. 근데 시장 분위기가 굉장히 어수선합니다. 저뿐만 아니라 미국의 경제학자들은 지금이 경기 침체하는 거리가 멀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일자리 창출과 제조업이 약하긴 하지만 이 수치는 모두가 예상을 했던 부분이었고 경기 침체라는 증거는 전혀 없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간단히 말해서 저평가되는 주식으로 보고 있는데요.
결론은 오늘 있을 고용보고서에 따라 시장의 흐름이 갈리게 될 것이고 지난달 폭락을 맞은 여파가 아직 있을 수 있습니다. 간단히 말하면 엔비디아가 좋은 거 알겠는데 나는 좀 아직 불안해, 이런 심리가 좀 있는 거죠. 오늘은 말씀드린 대로 8월 고용보고서 발표가 있는 중요한 날입니다. 오늘도 지표와 시장 분위기를 잘 살펴서 12시 전후로 커뮤니티를 통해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국 주식을 좀 쉽게 접근하고 투자할 수 있는 영상을 만들 수 있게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